선생님이 전에 말했던 거 W H A T C A N I D O P 어, What can I do P 앞 글자를 따서 What can I do P라고 했다. 그죠? 그래서 오케이. 어, want, 어, hope, 다음 ask, tell, choose, 어, agree, need, intend, uh, decide, offer, promise 이런 단어들이 있다고 했어요. to부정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단어들. 오른쪽은 지금 다 섞여놔서 얘를 일부러 뺐는데 지금 여기 정리해둔 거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자주 쓰이는 동사 목록이니까 이렇게 외우더라고 했습니다. 정리 안 한 학생들은 이거 정리 한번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것만 봐주고 넘어갑시다. 문장을 한번 이렇게 딱딱 끊었을 때 우리는 어, 계획, 계획이다. 자동차를 빌릴 계획이다. 우리는 자동차를 빌릴 계획이다. 그래서 주어, 우리가 we가 주어고 plan이 동사고 to rent가 지금 목적어 자리에 있다는 거 이렇게 한 번씩 꼭 확인해 줍시다. 문장을 볼 때. 자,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무슨 의미예요? to부정사 결국에는 문장에서 형용사 역할을 할 때를 의미하겠지. 자, 그래서 형용사는 무슨 역할을 해? 명사를 수식하고 보어 역할을 한다. 명사를 수식하고 보어 역할을 한다. 그래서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할 때 보통 앞에서 수식을 합니다. Beautiful flower 이런 것처럼 우리가 flower beautiful 하지 않죠. beautiful이라는 형용사가 어, flower이라는 명사를 앞에서, 명사 앞에서 꾸며주고 있어요. 자, 근데 to부정사는 <clears throat> 형태가 길죠. 형용사는 자, 이 to부정사가 형용사를 쓰였을 때는 뭐라고 돼 있어? 명사 또는 대명사 뒤에서 수식해준다. 그래서 우리가 배워서 알다시피 형용사는 일반적으로 앞에서 뒤로, 그러니까 명사 앞에서 꾸며주지만 뒤에서도 얼마든지 꾸며줄 수 있다는 거. 특히 이렇게 표현이 길어질 때는 한 뭉텅이가 전부 다 뒤로 가서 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라는 거 알아두고요. 형용사적 용법은 해석 방법이 뭐뭐 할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에서는 주의해야 될 게 하나가 있는데 음, to부정사 뒤에 전치사가 오는지 안 오는지를 꼭 구분해 줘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해석을 했을 때 어, 이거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인데 라고 판단이 돼요. 지금 이 문장을 보면 캔디는 드레스가 필요하다, 입을 드레스가 필요하다 라고 해서 지금 to wear a dress를 꾸며주고 있다는 말이야. 형용사가 형용사 역할을 해서 지금 명사를 꾸며주고 있어요. 수식을 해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봤을 때 해석으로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 to wear이 지금 명사를 꾸며준다라는 걸 문장의 형식으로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형용사적 용법이라는 걸 파악을 했을 때 뭘 봐야 되는지, 어, 전치사가 뒤에 들어가야 되는지 안 들어가야 되는지 이걸 봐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to를 사이에 두고 어, to 뒤에 오는 동사 tal이, talk가 있죠. 그리고 to 앞에 오는 someone이라는 명사가 있어. 이걸 순서를 바꿔보는 거야. 순서를 바꿔봤을 때 talk someone 이라는 표현이 되는데 이 표현 자체로는 너무 어색해요. talk someone 이라는 표현 자체가 어색해. 여기 뭐가 들어가줘야 돼? talk with someone 이라는 표현이 들어가줘야 돼. with이라는 표현이 들어가줘야 됩니다. 이렇게 문장 <clears throat> to부정사 뒤에 아니 to부정사에서 to 뒤에 오는 동사와 to부정사 앞에 있는 명사의 순서를 바꿔줬을 때 문장이 부자연스러우면 아, 여기에 전치사가 무언가 들어가야 되는구나 라는 걸 캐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에서는 반드시 전치사 유무 여부를 확인해 주세요. 자, 그리고 의문사 to부정사 파트가 있는데 의문사 to부정사 파트가 있는데 어, 의문사 뒤에 to부정사가 오는 겁니다. 의문사 뒤에 to부정사가 오는 거고요. 음, 뭐, 뭐, 뭘 할지, 뭐는 하, 뭘 하는, 어, 언제 할지, 의문사가 어떤 게 쓰이느냐에 따라 해석 방법이 언제 할지, 어디에서 할지, 무엇을 할지, 누구를 할지 다양하게 해석이 됩니다. 뭐 지금 여기 when, where, what, whom 이렇게 나왔는데 how까지 나왔죠. 이 다섯 가지가 의문사 to부정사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둬야 될 거, 음, 의문사 중에 또 자주 쓰이는 것 중 why라는 애가 지금 빠졌어. why는 어, 의문사 to부정사에서 사용을 하지 않는다. why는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용도로 어, 사용하지 않음. 그리고 알아주자. why는 의문사 to부정사 용도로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how to부정사는 뭐뭐 하는 방법, 어떻게 할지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how만 두 가지 방법으로 해석을 해요. 뭐뭐 하는 방법, 어떻게 할지. 그리고 when to be는 언제 할지, where to be는 어디에서 할지, what to be는 무엇을 할지, whom, who, whom to be는 누구를 할지 이렇게 해석을 한다는 거. 그리고 의문사 to부정사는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 이거 알아두기만 합시다. 나중에 더 자세히 다뤄볼 예정이에요. 형태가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바뀐다는 거. 자, 마지막으로 부사적 용법인데, 음, 마지막으로 부사적 용법인데, 자, to부정사 마지막 부사적 용법은, 자, to부정사 부사 역할로 쓰인 거죠. 부사의 역할로 쓰인 거다. 그러면 문장의 형식에서 부사는 어떤 역할을 한다 그랬지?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쌤이. 부사는 문장 형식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래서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존재. 어, 그래서 지금 뭐 예문에 나와 있는 뭐 to jog라든지 아니면 어, to see my son 이런 표현을 지워도 앞에 문장을 이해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 자연스럽다. 근데 얘네를 써줌으로써 우리가 추가적인 정보를 전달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to부정사는 이제 형태가 다양해서 그것들과 뜻을 다 외워줘야 되는데 여기 가장 많이 쓰이는 to부정사 목적과 감정의 원인이 있어요. 해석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어, in order to라는 표현이 있어. in order to 동사 원형이라는 표현이 밑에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그 목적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in order to를 쓰는 거고 해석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합니다. In order to가 쓰였다 문장에서 이 경우는 반드시 to부정사 부사적용법 목적이라는 거. 그리고 감정의 원인 뭐뭐 하니 해석가 있는데 음, 얘는 감정의 원인이라고 하잖아. 해석을 이렇게 하고요. 당연히 앞에 감정 표현이 하나가 와야겠죠. 이게 여기 지금 감정의 형용사 나열되어 있는데 glad든 뭐 pleased든 happy든 이런 감정 표현이 어, to부정사 앞에 같이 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앞에 감정 표현이 있으면 감정의 원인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야 되고요. 지금 예시 문장 두 개 정도 있으니까 지금 이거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외에도 to부정사 지금 위에가 제일 많이 쓰이는 용법이고요. 아, 형태고요. 그 다음 이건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결과, 형용사 수식이 있는데 뭐뭐 해서 결과, 그 결과 이렇게 됐다. 그래서 자주 쓰이는 동사 표현이 있습니다. 자주 쓰이는 동사 표현. 그리고 어, 형용사 수식 뭐뭐 하기로. 음. 형용사 수식 뭐뭐 하기로? 아니죠. 뭐뭐 하기에 라고 해석을 합니다. 글씨가 쌤이 잘 안 보여서 음, 뭐뭐 하기에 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형용사를 수식하는 거야. 앞에 있는 형용사를 수식하고요. 그러면 어, to부정사 부사적 용법 여기 예문을 보면 에릭은 자라서 음, 그 결과 우주비행사가 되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고요. 그 영화는 어렵다. 이해하기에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아까 감정의 원인과 다른 점을 구분할 수 있어야 돼. 이 to부정사 형용사 수식과 감정의 원인이 다른 거는 감정의 원인 같은 경우에는 감정 표현이 형용사에 감정 표현이 들어가 있다. 근데 여기 지금 difficult는 감정 표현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앞에 형용사가 감정인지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인지 그냥 형용사인지 구분해야 합니다. 이렇게 구분해서 형용사 수식과 감정의 원인 이 두 가지 용법을 구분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해석을 다르게 해야겠죠. 그리고 음, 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는데 판단의 근거가 있습니다. to부정사 부사적 용법 판단의 근거. 그래서 <clears throat> 판단의 근거. 자, 판단의 근거가 있는데 해석은 뭐뭐 하다니 라고 해석을 하고요. 어, 예문 하나를 바로 줄게요.
뭐 이런 것처럼 너가 이 문제를 풀다니 똑똑하구나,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 음, 하다는 거, 뭐뭐 하다니. 그래서 위에서부터 지금 아래대로 아래로 순차적으로 지금 다섯 가지 용법을 봤는데, 다섯 가지 형태를 봤는데, 어, 자주 쓰이는 순서대로 지금 정리를 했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to부정사, 목적, 감정의 원인, 그 두 가지가 가장 빈번하게 쓰이니까 좀 더 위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어, 암기를 해주세요. 여기까지.